안녕하세요. 김만선이에요.
김왕성, 왕성, 왕성하시다 이런 느낌.
김완선. <laughs> 어.
왕성하시네요.
여기 케이비에스 아레나홀에 지금 와 있는데, 어, 김완선 언니가 나보고 놀래더라고요, 지금.
음, 무대 올라가야 되겠다고.
어, 무대는 내가 올라가야 되겠다고 사람들 많이 착각한다고 난리였는데, 여기 어떤 아주머니들이 김완선 선인 줄 알고 아까 이 수근, <laughs> 수근거리셔가지고 혼났어요.
음. 어머, 이제 사, 어머, 아까 그렇게 한적했던 데가 이렇게 사람이 너무 많아졌다.
어, 이제 콘서트 일곱 시인데, 어, 이제, 어,
근데 연세들이 다 오륙십 대 된 아저씨들, 아줌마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희 세대에서 좀 좋아하기는 좀, 어, 완선 언니가 좀 연배가 있지만, 어, 어, 우리가 좀 어리긴 해요.
어, 그렇죠. 우리는 너무 인터넷 세대다 보니, 인터넷으로 너무 사랑을 했다 보니까. 맞죠, 맞죠.
어, 다 오니까 여기 뒤에 있으면 카메라 나오긴 해요. 아, 다르구나.
통틀어서 우리가 제일 젊은 것 같아요. 정말 여기 있는 사람들, 여기 있는 사람들 통틀어서 그냥 우리가 제일 젊은 것 같아요.
아, 저 이뻐요? 어? 어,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저희 어린 거예요, 지금.
우리가 제일 어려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젊은 것 같다고.
음. 어, 지금 흔들려. 쫑가가님 안녕. 한결이 안녕?
아, 완선 언니 너무 아직도 어려 보이고 이쁘더라.
음, 음, 음.
여기 영광이었어요. 먼저 봐갖고.
자, 지금 BJ 왕, 어?
나는 막 정말 막 가슴이 막
그, 어, 어.
어, 나 막 떨려갖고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두근두근거리고 미치는 줄 알았어요.
아까
모르겠어.
너무 좋아가지고.
타조님께서 김완선 언니 오십 살 되면은 또 기념 콘서트 하지 않겠냐고 했는데, 지금이 오십이에요.
음. <laughs> 진짜예요? 어머. 근데 오십 살 같이 안 보이는 건 뭐죠?
응?
나는 한 서른여덟 살인 줄 알았어요.
너무 어려 보이죠? 저희도 어려 보이잖아.
우리는 이제 삼십 대 초반이니까.
이왕 먹는 거 그냥 입맛대로 먹게 했어요.
아니, 모두의 청담님, 진미령 씨 계시지.
아, 진짜.
너무하다, 진짜. 지금 최고의 그때 그 한참, 어, 근데 진짜 김완선 그 한참 그, 어, 전성기 때, 전성기 때.
우리 사십 대 이거 딱 진짜. 나 똑같이 하고 왔어, 진짜. 웬일이야. 보여줘, 진짜, 여기 저 모니터.
똑같지는 않은데, 똑같지는 않은데,
어. 얼마나 똑같이 하고 왔는데, 진짜. 여기 라인까지 딱 잡았잖아, 지금. 뒷라인까지. 이러고 누가 다니겠니, 진짜.
너무, 너무
네, 알겠어요. 김원이 아니에요. 어, 자, 자꾸 뭐 김미령이라고 그러고, 김원이라 그러고 난다고 난리야. 이사천사님 안녕.
어떤 김원희를 말하는 거예요?
어, 그거 놀러와, 김원이.
놀러와 김원희인 거예요? 아니면은 그
김완선이
남자 김원.
영화배우, 영, 영화배우 김원희를 말하는 거예요?
<laughs>
어? 안산 언니가 보고서 지금 난리 났어. 똑같다고.
맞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여기 지인들 있잖아.
근데 생각해봐. 얼마나 좋겠어.
그러니까.
자기 한창 전성기 시대 때를 모습을 연상시키게끔 이렇게 꾸며갖고 자기를 찾아왔다는 게 이게 보통 뻔이어야 돼.
그러니까. <laughs> 너는 뭐지?
<clears throat> 근데 일반 사람들 사실 봤을 때 저 도대체 쟤는 도대체 쟤 왜 저러는 애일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을 거야.
아까, 아까 누가 어떤 아주머니가
아무리 팬이지만.
이거, 이거, 이거 보여줘도 되나?
묻더라고요. 음.
어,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여주면 되잖아.
그래서, 무, 물어보길래 광팬이라고 했어요.
음,
방금 김완선 언니하고 찍은 사진이에요. 보이나? 네.
영광이죠.
음.
어떻게
이분들은 어, 김완선 어릴 때 좋아했던 팬이고, 어, 저는 너무 미쳐있는 이, 이, 뭐, 그 뭐, 뭐라 그래야지?
좋아서 신기하다. 응?
너무 좋아서 난리 나는 애 있잖아. 고스트 팬이라고 하나?
사생.
사생, 사생?
응. 또라이.
사생팬이 맞아. 너무 좋아해.
사, 사생.
미친, 미친, 미친 애 아니에요, 미친 애. 너무 좋아서 호들갑 떠는 애.
그래요, 저 김완선 언니는 미쳤어요.
아, 덕후.
음.
완전 김완선 덕후.
덕후, 아, 덕후.
음.
오타쿠.
네, 김완선 의상이 덕후.
약간 저기 신한결님께서 말했듯이 광팬이라고 하는 게 좀 그러니까
음. 한결이야. 어. 아무튼.
김완선 의상 입으셨네요.
나 오늘 목 다 쉬도록 아주 막 불사를 거야, 내 목.
음, 우리 고함 지르려고 지금 작정하고 왔어요, 지금.
목에?
근데 사람들이 다 너무 조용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응원하고 있지 말고 너무 사 호들갑 떨면서
아우, 그러든지
아,
응원하는
말든지 우리가 뭐 하면 되지.
선생님, 앞에는 시끄러워요, 앞에는.
맞아요.
우리 앉은 데는 브이아이피라서, 거기는, 거기는 나보다 더한 사람 많아.
해도 되는 건가? 알았어. 우리가 또 한 오십 명, 한 오십 명 몫을
아니,
음.
아니, 그리고 맞아.
해줘야 돼.
원래 그리고 콘서트장 이런 데서 남의 눈치 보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저번에 내 유튜브에 올린 영상에 자기 목소리가 너무 시끄럽게 나왔다고 죄송하다고 아까 얘기하고 가더라고. 저번 영상에 내 옆에 앉은 사람이 소리를 되게 크게 질렀거든?
어, 어,
그분이 또 왔어.
어,
그분 또 오셔갖고,
어, 아까 봤어요.
어, 그, 그 사람도 광팬인 거야.
어, 팬이야.
완, 아니, 완선 언니 강팬인데, 우리 또 반대로 또 우리 여제님도 팬인 거야.
자기 내 유튜브에 나왔다고 하더라고.
아우, 맞,
그래갖고, 어머, 저번 작년에 옆자리에 앉았었는데, 이러면서.
음.
음,
저 사진 찍더라고.
음.
아까 그 사람이구나.
맞아요.
우리 여제님이 지금 오늘 한껏 멋을 부렸으니까 아름답죠.
무조건 여신 같다고 해줘. 음, 저렇게 하고 지금 밖에 나오는 게 얼마나 힘든데. 이쁘다 이쁘다 하고 좀 해줘요.
아니, 아니.
어, 왔어요. 여러분 아시죠? 내가 교육시켜놨어요.
뭐야?
무조건 이쁘다 해주라고.
어, 알겠어요. 어머, 나 이쁘다고 했어요, 지금? 대신 춤 한번 춰줄게. 이쁨을 쳐줘요. 음악이 없으니까 좀 이상하다. 어, 마린이 또 삼십 앞으로 thank you. Thank you. 음악이 아까 나왔었는데 안 나온다, 이제. 어, 왜 나오다 안 나와? 아까 김완선이 노래 나왔었는데. 잠깐만요. 어, 여기 타조님하고 왕소라님하고, 어, 있는데, 어디 갔지? 저 혼자 올라가도 안 창피할 것 같지? 소심이 안녕. 어디 계실까? 어, 근데 전에는 한남동에서 할 때는, 어, 좀 어리신 분들이 좀 많았는데, 여기는, 어, 사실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laughs> 음. 입구에 있어요? 어, 입구로 올라갈게요, 저희. 커피숍 어디가, 커피숍은 밑에 있고, 어, 올라가는 중이에요. 저희가 자, 좌석이 오, 육, 칠, 팔, 구, 십이에요. 자, 지금 몇 시죠, 지금? 일곱 시, 여섯 시 사십육 분. 오십 분에 방종해야겠다. 방종하고, <laughs> 음. 올라가면은 방종할게요. 예, 입구에서 계세요. 콘서트요. 브이아이피석은 십일만 원, R석은, 어, 일반석은 구만 구천 원. 만천 원 차이예요. 자, 우리 지인들 인사하고 방종할게요. 어, 지인들 저기 뒤에 오시네. 어, 콘서트가 얼마 안 남았어요. 일곱 시라고 했는데, 한 일곱 시 한 삼, 사 분쯤 하지 않을까? 각자 산 건데요. 다 좋아해서 각자 산 거예요. 표, 표만 제가 예매하고, 어, <laughs> 표만 제가 사고, 자, 어, 이제 홀로 왔네요. 여기 콘서트 같지 않니?
어, 어, 나 좀 찍어줘, 잠깐만. 자, 어제, 아니, 어, 같이 하자. 자, 이제, 같이 왕소라님도 같이 왔어요, 이제. 어, 어, 진짜.
사람들이 김완선 아닌가 뭐 그러더라고요. 뭐 그래.
김원선이에요.
김왕성이에요.
잠깐만, 이게 오육이야. 오육, 우리가 칠팔구. 중간자리니까 잘 찍을 수 있어. 자, 재밌겠죠? 사람이 진짜 많네요. 네. 어, 이제 우리 입장해야 되니까, 방종하고, 정리하고, 이제, 어? 어, 나 혼자 이러고 왔네. 이제, 방종할게요. 몇 시죠? 자, 나가시는 길까지 추천 한 번만 눌러주세요. 몇 시야? 어, 넌 심장 터질 것 같아. 알겠어요. 스트레스 풀고 응원 열심히 하고 갈게요. 안녕.